여러분, 이게요, 배추 모종인데요. 이게 항암 배추래요. 근데 제가 인터넷에서 이거 주문했거든요. 근데 여기 자리가 옥수수 다 뽑고 옥수수 자리인데 여기다가 이거 심어볼 건데, 이게 튼튼하게 자라려면 이 막걸리 있잖아요. 막걸리를 이런 통 같은 데다가 이거를 하나를 다 부어요. 막걸리를 하나 다 부어. 그리고 이게 물인데 물로 희석을 조금, 얘가 여기 물에 담글 거거든요. 한, 한 이 정도? 그러니까 어, 오, 일 대 일 아니지, 일 대 이. 어, 막걸리 일, 이거 이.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섞어요. 섞어서 얘가 이거 배추 모종이잖아요. 모종은 이, 이, 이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요. 담가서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담가서 조금만 기다려. 많이도 아니고 한, 한 사십 초? 사, 삼, 이, 일, 땡! 아이고, 이 정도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대요. 네, 인터넷에서 공부를 했는데요.
누구?
그렇대요.
맞아요?
네, 맞아요. 아, 이렇게. 아, 이거 통이 안 맞아. 원래 큰 통에다가 이렇게 하던데. 근데 이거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다 놓고. 근데 안 되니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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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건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또 써도 돼요. 또 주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건져서 조금만 이렇게 냅둬요. 한, 한 오 분 정도 냅뒀다가 그리고, 어, 땅에다 심어주면 된대요.